아크로포라를 먹는 편형동물인 아크로포라 이팅 플랫웜은 10년 넘게 전 세계 reefer들에게 문제가 된 해충입니다. 산호 수조에 유입되면 돌이킬 수 없는 조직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 전체 아크로포라의 폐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플랫웜은 티슈가 벗겨진 산호뼈대의 알을 낳고 각 클러스터에는 여러 개의 알 캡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크로포라 이팅 플랫웜은 유충으로 부화하기 전에 변태를 겪는 피막 내 유충입니다. 다른 Cotiran polychelida와 마찬가지로 AEFW의 발달은 물에서 유영하고 먹이를 먹기 위한 엽과 섬모가 있는 유충 형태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플랫웜의 특징은 알 안에 있는 동안 엽과 섬모가 발달한 다음 감소하여 사라집니다. 이러한 생활사 전략으로 알이 붙어있던 산회 플랫웜의 잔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Reefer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악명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AEFW는 호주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리자드 섬에서 야생으로 2012년에야 보고되었으며 아직 야생 아크로폴에 대한 지리적 범위와 영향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실험에 사용할 플랫웜은 아크로포라에서 수집되었습니다. 이 아크로포라는 호주 중앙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트렁크 리프에서 채집되었습니다. 호주 해양과학연구소에서 배아기간 및 부화 성공에 대한 온도의 영향을 조사하기 위해 플랫웜의 알 클러스터를 4가지 개별 온도에 수용했습니다. 이 온도는 북부 리자드 섬, 중부 데이비스 리프, 남부 헤론 섬 부분의 월 평균 수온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온도는 플랫웜의 배아 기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플랫웜의 평균 부화 기간은 21도에서 26일, 24도에서 15일, 27도에서 11일, 30도에서 9일이었습니다. 온도는 또한 부화 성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21도의 알 캡슐에서 플랫웜의 부화 성공이 다른 온도보다 상당히 낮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유영을 위한 섬모 다발이 있는 돌출부, 엽이 감소한 것부터 엽이 없는 것까지 다양한 부화 형태의 변화가 있었지만 모든 플랫웜은 유영하고 기어갈 수 있었습니다. 모든 플랫웜이 헤엄칠 수 있기 때문에 분산 가능성 확인을 위해 수명과 생존율을 측정했습니다. 부화한 플랫웜의 생존 기간은 산호가 없을 때 0.25에서 9일이었습니다. 산호가 없을 때 폐사까지의 평균 일수는 24도에서 2일, 27도에서 1일, 30도에서 2일이었습니다. 온도는 새로 부화한 플랫웜이 성적 성숙에 도달하는 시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적으로 성숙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은 21도에서 최대 141일이고 30도에서는 25일로 짧습니다. 30도에서는 알 30개 중 부화한 flatworm이 5마리 있었고 다른 덩어리 알 9개에서는 flatworm이 1마리만 있었습니다. 부화한 flatworm의 초기 정착은 이 실험에서는 검증할 수 없지만 30도에서 감염률이 낮았습니다. 9개의 클러스터 중 8개는 30도에서 성공적으로 부화했지만 이 중 6개는 아크로포라 밀레포라 조각을 감염시키지 못했습니다. 온도는 flatworm의 전체 길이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따뜻한 온도에서 성적으로 성숙해지는 flatworm의 전체 몸 길이는 27도에서 5.81mm, 30도에서 6.12mm였으며 더 낮은 온도 조건의 flatworm보다 컸습니다. 연구의 결과는 부화된 flatworm이 유영할 수 있고 섬모 다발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산호 군집 사이에 분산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기어 다닐 수 있고 산호가 없을 때 최대 9일 동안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산호가 없을 때 정착할 능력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다양한 약욕이 산호의 flatworm 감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됩니다. Flatworm에 대한 최초 약욕 후 새롭게 부화한 flatworm을 잡기 위해 추가 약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약욕은 flatworm이 성적으로 성숙하기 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약 28도 수조의 flatworm 알은 약 11일 안에 부화를 완료합니다. 이 부화한 새끼가 취약한 아크로포라 숙주를 발견한다고 가정하면 28도에서 약 31일 안에 성적으로 성숙해집니다. 따라서 이 아크로포라는 첫 번째 약욕 후 13일과 31일 사이에 두 번째 약욕을 해야 합니다. 모든 온도에서 두 번째 약욕은 부화 기간보다 길지만 성적 성숙까지 예상되는 시간보다 짧은 시간 간격으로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조에 있는 하나 이상의 산호가 감염된 경우 감염된 모든 산호를 동시에 처리하지 않으면 재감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부분의 flatworm에 부화된 새끼는 산호 없이 2일 이내에 굶어 죽지만 가장 회복력이 강한 새끼는 최대 9일까지 생존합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최초 약욕한 산호를 두 번째 약욕 사이에 격리된 검역 탱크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염된 산호에 남아있는 flatworm 부화체가 굶어 죽는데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Flatworm은 대부분의 단단한 기질에 알을 낳을 수 있으며 아크로포라 조직이 여전히 존재하는 경우 재감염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21도에서 flatworm의 상대적으로 느린 발달과 낮은 부화율은 저온에서 개체수가 더 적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Flatworm 수를 제한하기 위해 더 낮은 온도를 잠재적으로 유지할 수 있지만 온도 조절은 아크로포라의 열 내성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아크로포라의 낮은 내열성에 대한 지식과 다양한 온도에서의 생성 시간 예측을 결합하면 플랫웜과 관련된 산호에 대한 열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절충 온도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실험의 데이터는 수조에서 휴경 기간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조의 온도를 30도로 높이고 살아있는 아크로포라가 없으면 남은 알이 12일 이내에 부화하고 이후 9일을 더 유지하면 모든 부화한 새끼가 굶어 죽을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즉 21일간의 휴경 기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24도에서 알은 16일 이내에 부화하고 부화한 새끼가 굶어 죽는 기간은 9일입니다. 동일한 휴경 기간이 25일이 소요됩니다. 기생충의 유입을 완전히 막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연구가 꾸준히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로였습니다.